천구백팔십구 년에 시작된 작은 발걸음. 그 작은 걸음을 모아 우리는 길을 만들었습니다. 때로는 힘들 때도 있었지만 결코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었기에, 또한 모두가 함께였기에 가능했던 길. 지금 그 길을 만들어 온 사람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장애인이 주체가 되어 완전한 사회 참여와 평등을 이룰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것은 때론 세상을 바꾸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커피에도 맞춤 온도가 있듯 장애 유형에 맞는 맞춤 일자리를 만들 수는 없을까? 우리의 상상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이 턱은 누군가에겐 큰 장애물입니다. 어느 누구도 불편함 없는 환경을 위해 우리는 작은 차이에도 민감하게 대응합니다. 때론 멈춰서서 돌아보고 다시 한번 길을 다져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더 이상 차별 없는 세상을 위한 우리의 노력들, 지금도 그리고 지속적으로 진행됩니다. 차별 없는 세상을 위한 장애인식 개선의 첫걸음은 교육입니다. 이와 더불어 인천 전략이행 기금운영 사무국으로서 육억 오천만 아태지역 장애인의 권리 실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다양한 인프라를 구축하고 세상에 함께의 가치를 전하는 한국장애인개발원, 그 가치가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우리는 이제 더 크고 넓은 길을 향해 갑니다.